구름이들은 무슨 케이크 좋아해요? 크리스마스 하면은 꼭 먹는 케이크라든가 아니면 이런만 케이크만 먹는다 있어요? 치즈케이크 좋아해요. <laughs> 치즈케이크 맛있죠? 달달하고 고소하고 맛있죠? 치즈랑 생과일, 생크림 케이크 좋아해요. 쿠릉이는 뭔가 요즘은 케이크보다는 롤케이크나 파운드 케이크류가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선물용으로 파는 거 있잖아요. 홀케이크보다는 요즘은 그런 케이크를 더 맛있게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기분이 안 나요. 그럼 롤케이크를 쌓아가지고 케이크 모양으로 만들어야겠다. 뭔가 구름 왕국에 되게 많거든요. 회사 갔다 오면 막 먹을 게 하나하나 막 쌓여요. 구름 왕국에는. 롤케이크나 파운드 케이크도 가끔 있는데 그거가 꽤 맛있는 것 같아요. 홀케이크는 뭔가 여러 번 나눠 먹어야 하는데 보관하기가 조금 힘들달까? 사실은 쿠릉이가 알기로 케이크 소진율이 높지 않은 그런 빵집은 조금 케이크가 오래된다고도 하기도 한다고 들었어요. 근데 개인 빵집은 주문받은 것만 당일 제작하고 그러니까 확실히 더 맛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선물용 롤케이크나 파운드 케이크 같은 게 그래서 나오자마자 시켜가지고 진공 포장해가지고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거 많이 파는 건 봤어요. 그 레터링 케이크? 크림이나 아이싱으로다가 케이크에 그림 그려서 파는 거. 아이싱이라고 그 설탕, 설탕으로다가 색소 넣어서 뭔가 그림 그리는 거 있어요. 레터링 케이크에 글씨 쓰고 그런 게 다 아이싱일 거예요, 아마도. 케이크는 근데 가족들이랑 먹을 거가 아니면 조그만 사이즈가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어, 디저트 좋아하는 구름이구나. 약간 원피스 빅, 빅마마 느낌. 어? 빅맘인가? 빅맘 느낌. 맞아요. 케이크 사면은 나눠 먹어야 해가지고 구름이는 나눠 먹기 편한 롤케이크 같은 거를 선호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케이크, 디저트류 잘 아는 게 여러 가지 디저트류 잘 아는 게 빅맘 같다고 한 거였어요. 놀린 게 아니라. 쿠릉이 애기 때는 지금 한 살이긴 하지만 애기 때는 케이크나 여러 가지 초딩 입맛 나는 거 진짜 진짜 좋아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뭔가 짜치는 맛이라 안 좋아하게 된 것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케이크도 나중에 그렇게 되렸나? 푸딩 하니까 전에 카페 갔다가 푸딩 찍은 게 있는데 카페에 올려야겠다. 히.
쿠릉이는 사실 푸딩 먹어보고 조금 실망했었어요. 달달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달달하지도 않고 뭔가 밍밍한 맛이었어요. 식감도 뭔가 이상했고 전혀 못 먹어봤던 식감이라 푸딩은. <laughs> 할아버지 된다 그래도 치킨 좋아할 것 같아요. 쿠릉이도 입맛이 변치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름이들 다들 푸딩파구나. 푸딩 엄청 좋아하는구나. 쿠릉이는 푸딩 그거를 사오긴 했었거든요. 푸딩 만드는 키트? 즉석 푸딩 키트? 어, 이거다. 저거는 타마고 푸딩인 것 같아요. 노랑노랑한 거가 보니까. 저거 쿠릉이가 예전에 가족들이랑 일본 여행 갔다가 사왔거든요. 어, 푸딩 집에서 해먹어야지 하고 사왔는데 안 해먹고 있었어요. 근데 저번에 김장하러 구름왕국 가니까 저거를 꺼내다 주셨더라고요. 갖고 가라고. 그래서 가져는 왔는데 아직은 모셔놓고 있어요. 저거 푸딩이 무슨 모양이게요? 원뿔에 머리를 자른 모양. <laughs> 뭐야. 모르면서 문제 낸 거였어. 한 입만 뺏어 먹어도 되나요? 안 돼요! 다 쿠릉이 거예요. <laughs> 쿠릉이는 푸딩 만드는 방법 보고 조금 놀랐어요. 사실은 저 위에 갈색깔 저거가 어? 위에 뭐를 얹은 건가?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푸딩 틀이 애초에 이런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카라멜 소스를 여기에 부어놓은 다음에 푸딩 그거를 여기 부어서 했던 거였어. 모양 너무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카와이 모양. 이거 푸딩 믹스에는 카라멜 안 들어있겠죠, 구름이지? 들어있어요, 카라멜 소스. 어, 좋아요. 한번 봐볼까요, 푸딩? 푸딩, 푸딩. 헉, 귀여워. 푸딩 한번 봐볼게요, 카페 글. <laughs> 귀여워. 헉! 뭐야? 귀여워. 쿠릉이 헤드뱅잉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귀... 헉! 이거 안 볼래요. 불쌍해. 너무 귀여워요. 헤드뱅잉, 헤드뱅잉. <laughs> 저 눈, 눈 저거 참깨인가요, 구름이들? <laughs> 너무 귀여워. 참깨 눈깔이라니. 아, 근데 엄청 밍숭밍숭한 딸기 맛일 거라 생각했는데 진한 딸기 우유 맛이 난다니 너무 신기합니다. 편의점 과일 우유째처럼 진한 우유 맛.
쿠릉이는 사실 편의점 우유에는 그 플레인 우유를 안 팔잖아요. 그래서 우유 맛이 진한지 잘 모르겠달까? 양갱 예쁜 거 받았는데 사진이 남았으려나? 양갱이 제일 불쌍한 음료수, 아니 음료수란다. 양갱이 제일 불쌍한 디저트인 것 같아요. 아무리 만들어도 그 연양갱 맛이 나니까. 달지 달고 달지 달고 달지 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지단 밤양갱 밤양갱이야.